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요일 저녁 UBC 프라임 뉴스입니다. 코로나19로 시민들에게 활력소가 되던 프로스포츠도 타격을 입고 있지요. 농구는 서둘러 시즌을 마감해야 했고 뒤늦게나마 시작한 축구와 야구는 무관중 경기를 하고 있어 팬들은 영상으로 만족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윤주웅 기자입니다.
코로나19로 두 달 늦게 시작한 프로축구 K리그. 이청용의 영입 등 공격력을 강화한 울산현대는 올 시즌 자타공인 우승 후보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무관중 경기가 진행되는 만큼 팬들은 선수들의 경기를 영상으로 지켜봐야 하고 선수단도 아쉬운 상황입니다.
팬 여러분들이 경기장에 찾아오시지는 못하지만 뭐 집에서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영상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결과와 또 경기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난해 7경기를 울산에서 치렀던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는 올해 몇 경기를 울산에서 치를지 아직 모르는 상황입니다. 예년 같으면 개막하기 전에 울산시와 롯데가 울산 경기 일정을 확정했지만 올해는 무관중 조치가 해제된 뒤에 논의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로 프로농구 울산 모비스가 시즌을 조기 종료한 것도 울산 팬들에겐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울산 모비스의 기둥인 양동근이 제대로 된 은퇴 경기조차 못하고 선수 생활을 마감했기 때문입니다. 팬들과 선수들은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돼 경기장에서 호흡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윤주웅입니다.